자, 시험 범위 정리합니다. 어, 교과서 오, 육, 칠 단원 샅샅이 보시고요. 음. 프린트, 보충 심화 문제라고 돼 있는 프린트 있죠? 둘 다 보충 심화 문제 다 나옵니다. 중요합니다. 중요해요. 그리고 문제 수 이미 알려드린 바 있는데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오 단원에서 선택 일곱 문제, 단답 한 문제, 육 단원에서 선택 여덟 문제, 단답 한 문제, 칠 단원에서 선택 네 문제, 단답 한 문제 이렇게 나오고요. 그리고 궁금해하시는 마지막 서술형 한 문제, 어, 확률은 아니다. 확률은 아니다. 오, 육 단원 중에 한 문제 나오는 걸로 알고 계세요. 이렇게 상의했습니다. 수학 선생님들끼리 서술형 한 문제. 그래서 총 다 더하면 스물세 문제입니다. 음. 그리고 서술형을 어, 우리 수학만 서술형을 보기 때문에 서답형 다간, 답안지가 나갑니다. 거기다가 어, 검정색 펜으로 서술형, 단답형 다 쓰는 거예요. 틀리면 두 줄 긋고 이어서 쓰시면 됩니다. 어, 그러니까 즉 오엠알 카드에는 어, 컴싸로 객관식만 마킹을 하시는 겁니다. 서답형 답안지 따로 나눠주는 거에 단답형 세 개, 서술형 하나 쓰는 거예요. 자, 이상 마칩니다.